웃으면서 시작하는 거야?
아니야.
내가 해줄까?
<laughs> 뭐를요?
내가 해줄까 그거?
뭐를?
그거.
이거?
어.
그러시면 안 되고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설 찍고 앉아있네 오자까입니다. 먼저 구독자 여러분들께 죄송합니다. 앞에서 웃으시면
야, 너 컨닝을
나 너무 대놓고 했어?
컨닝을 눈알만 움직여야지.
어. <laughs>
야, 그것도 두세 글자 읽고 쳐다보는 건 아니지.
여기 딱 여기 붙여주면 안 될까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여기 붙이자.
붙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한 문장은 읽자, 한 문장은. 아,
붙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할게요.
아, 상관없어요. 뭘로 올리든. 잘 보여?
네, 엄청 잘 보인다.
그렇겠지. 이 정도는 보여야지.
아, 웃겨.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소설 찍고 앉아있네 오자까입니다. 먼저 구독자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제가 지난 4개월 동안 매주 영상을 올리지 않은 것은 모범적이지 못한 행동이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지는 않았으나 저도 사람이기에 이렇게 됐습니다. 그렇지만 그동안 제가 하는 일에 광고주분이 저기 계시는데요. 저에 대한 존중이 부족해서 저를 일만 하라고 막 가둬놓고 채찍질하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정말 저 일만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매주 업로드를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끝!